안명규 부의장께서 십사 일 오 분 발언을 통해 제기하신 인사 관련 문제에 대해서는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좀 지나친 예단과 또는 그 편견에 기반한 그런 평가와 특히 평가절하가 아닌가 인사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외부 압력과 또는 특정 인맥에 의한 것은 철저히 배제되었다고 단언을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공정하고 균형 있는 인사라는 원칙하에 개개인의 능력과 자질을 바탕으로 해서 그 업무의 적합성 또는 해당 시기 정책적 고려 그리고 조직의 관리 운영이란 측면을 다각적으로 고려해서 인사의 기준과 원칙 그리고 선정, 인선, 인선 이런 결과를 거쳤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 제기하고 있는 어떤 정치권과의 압력설 또는 특정 인맥의 전횡 이런 부분은 전혀 근거없는 사실 물건이다, 사실 무근이다 이렇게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전적으로 시장과 우리 행정 내부의 인사 라인에 나름대로의 독자적인 인사 추천 그리고 검증, 평판 이런 절차와 과정을 거쳐서 파주시 내부 시스템에 의해서 인사가 단행되었다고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